안녕하세요. 갑자기 무더워진 날씨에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. 장마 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우실 것 같은데 마음은 늘 시원한 나무 그늘에 앉아 쉬시는 것처럼 부처님 마음으로 잘 견뎌내셔서 건강에 해롭지 않게 수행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관세음보살님의 마흔두 가지 진언 중에 스물여섯 번째 보극수 진언입니다. 타방으로부터 오는 적 원수를 물리치려 할 때 하는 진언입니다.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타인이 원수처럼 느껴질 때, 적이라고 느껴질 때는 이 마음 안에 악연이라는 그 엉어리가 있어서 그렇게 느껴지셔서 원수를 안 만나고자 이런 어, 진언을 하시겠지만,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남에게 적이 되지 않게, 원수 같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늘 평소에 따뜻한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위해주는 그런 불자다운 마음이 있다면 나에게 오는 원수나 적이 스스로 고요히 사라지리라 생각합니다. 보극수진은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옴 삼매야 기니하리 훔바타. 관세음보살님, 날씨가 더워지면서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짜증도 많아질 건데 건강하게 선선한 마음, 여유로운 마음으로 모든 사람이 원수 같은 마음에서 벗어나서 고요하고 너무 좋은 인연이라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마음 수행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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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 잘 지키십시오.